이번에 큰 파도는 에이아이가 몰고 오지 않을까? 상세 페이지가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사진 촬영하러 안 가도 되지 않느냐? 그런 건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요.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사라지지 않는 것, 변하지 않을 것들. 벌써 연말이 또 지나가서 이십육 년이 되었습니다. 저희 셀하 사용자분들도 많이 줄었거든요. 그러니까 셀러분들 자체가 큰 파도가 칠 때 확 시작했었잖아요. 근데 이제 다시 다 그만두고 있는 거야. 약간 부업 이런 게 유행했다가 본업에 집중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서 지금 또 만약에 부업을 하고 있는 분이거나 또는 그 당시에 나와서 지금 창업을 해서 작게 매출을 만들고 있는 분들이라면 지난 한 해가 아마 되게 추웠을 것 같아. 근데 저는 칭찬해드리고 싶은 것 같아. 너무 잘했다고 박수 쳐드리고 싶은 것 같아. 그러면서 이제 이십오 년도를 저희가 좀 뒤돌아보고 이십육 년에 대한 계획을 저희도 세워나가고 있고, 그 세운 계획들을 이번 기회에 조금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처음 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그 수식어가 연매출 사십억의 비밀이었잖아요. 근데 어느덧 이, 삼 년이 흐르면서 작년까지가 우리가 백억의 비밀이었죠. 그때가 저희가 자회사랑 다 포함해서 매출이 한 백십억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작년 매출이 이백육억, 이백육억을 넘었죠. 저희가 자회사가 세 개가 있는데 자회사랑 다 합쳐가지고 출고 기준으로 이백육억이 넘었고, 아직 회계 결산은 안 됐지만 아마 비슷한 숫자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또 채널명 바꿔야 되는 시간이 왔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삼백억을 현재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이번 달이 한 이십이, 삼억 정도 나올 거니까 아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작년을 조금 뒤돌아보면 크게 저는 이제 두 가지가 기억이 남더라고요. 지난 연말부터 이제 쿠팡, 탈팡 얘기 나오잖아요. 쿠팡이 잠깐 일시적으로 사용자가 줄어들겠지만 아마도 큰 이슈 없이 흘러갈 거다. 하지만 쿠팡이 어, 고객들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많은 액션들을 취해 나갈 것이고, 그 과정 속에 새로운 파도가 좀 칠 거고, 그걸 잘 탄다면 또다시 우리에겐 기회가 되는 순간이 올 거다. 왠지 모를 그런 좀 시원함도 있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 또 쿠팡 담당자들이랑 미팅을 하면서 느껴지는 게, 아, 그들은 역시나 강하고 그들은 역시나 크게 변하지 않았다는 거, 그런 걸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에이아이 시대를 접어들었죠. 그죠? 챗지피티라는 단어를 처음 들었을 땐 진짜 어색했던 것 같아요. 챗지피티 이게 뭐야 대체, 뭐 이상한 용어야 했는데 이제는 정말 쉽게 쓰는 단어가 됐고요. 이제는 제미나이, 퍼플렉시티, 뭐 클로드 등 여러 가지 서비스를 다 써보고 있고, 저희 회사도 현재 두 가지를 잘 도입해서 계속 써나가고 있죠. 작년에 이제 저희도 스터디 진행했었죠. 디자이너분들 한 열 명 정도 모여가지고 무조건 적용하고 실행하고 교육하고 서로 경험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가고 있고, 마케터분들도 이제 에이아이를 어떻게 마케팅과 잘 접목할지 스터디하고 또 여러 가지 테스트 진행하고 있죠. 그리고 아마 올해 이십육 년도에는 에이아이 때문에 좀 많이 바뀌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저희 새로운 부서도 생겼고요. 부서 속에서 이제 에이아이를 잘 접목하는, 살아남는 이제 쇼핑몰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십육 년도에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웠는데 그 중에 이제 메인이 아마 에이아이인 것 같아요. 저희는 이제 그래도 이 직원분들이 이제 한 팔십 명 정도 되니까 우리가 내부적으로 계획도 수립하고 테스트도 할 수 있는데, 조금 작은 셀러분들, 아직 열 명 이하의 규모의 분들한테는 우리의 준비 이야기들을 좀 듣고 배워서 시행착오를 좀 줄여 나가면서 계획을 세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에이아이를 준비하고 있는지를 좀 공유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. 아마 우리가 쇼핑몰에서 에이아이라는 단어를 꺼내면 아마 모두 예상하는 이야기들은 사진을 자동으로 만들어주고 영상을 뭐 자동으로 만들어주고 상세 페이지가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이제 더 이상 사진 촬영하러 안 가도 되지 않느냐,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라는 얘기를 하실 것 같은데 그런 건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요. 결국 쇼핑몰은 장사를 하는 곳이고 이익을 벌기 위한 거잖아요. 그 이익의 구조를 보면 매출이 있고 매출에서 비용을 빼고 나면 이익이 남잖아요. 우리가 사진 촬영이니 영상이니 그런 것들을 어떻게 에이아이를 활용하느냐는 이 비용적인 측면이야. 근데 실제는 이, 이 부분보다 모수가 더 중요해. 이 매출의 규모를 키워나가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자리 잡히고 나면 나중에 작은 작은 비용들은 나중에 아끼면 되는 거죠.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사라지지 않는 것, 그러니까 변하지 않을 것들, 영원할 것들, 이것들이 에이아이가 더해졌을 때 어떻게 바뀌어 나갈 거냐를 봐야 돼요. 사라질 것들 안 중요해요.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작년에 찍은 영상 중에 알리바바, 알리익스, 테무 들어오는 거 걱정하지 마라, 그딴 거 다 필요 없다라고 말을 했었잖아요. 그런데 결국 어떻게 했어요? 수개월이 지나니까 지금 또 알리 쓰는 사람 있겠죠. 저도 한 달에 한 번쯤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아마 대부분 다 그럴걸요. 즉 곧 사라질 것들은 그게 중요하지 않았어. 다 사라져도 되는 거지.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어. 예를 들면 낮은 가격. 가격 낮은 거 고객들이 다 원하잖아요. 가격과 에이아이가 더해지면 어떻게 될 건데? 이런 얘기를 이제 한번 나눠보려고 하고요. 제가 한 이십오 년째 일을 하고 있는데 구십 년도에는 대기업들의 쇼핑몰이 홈페이지가 존재하던 시절이었고 이천 년도가 시작이 되면서 옥션이라는 사이트에서 크게 한번 모든 사람들이 이 새로운 시장에 들어온 거죠. 왜냐하면 오픈마켓이라는 게 바로 누구나 셀러가 될 수 있다라는 공간이었어요. 즉 당근마켓에 우리가 물건을 중고를 판매하는 것처럼 사업자 등록증 없이 인터넷에서 내가 갖고 있는 아무 제품이나 팔 수 있는 거지. 이걸 바로 오픈마켓이라고 했고 그 당시에 가장 큰 곳은 옥션이었어요. 옥션은 경매와 공동구매로 이루어져 있었어요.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천 원에 등록을 하면 일주일 뒤에 동일한 시간에 이게 종료가 되고 그 시간 동안 천 원, 천백 원, 이천 원, 삼천 원, 오천 원 막 올라가다가 사람이 부르는 대로 올라가다가 일정 금액이 딱 되면 그 밑으로 해서 일, 이십 명의 사람들이 한 번에 구매가 이루어져요. 한 번에 경매 중심의 공동구매로 이루어지는 시스템이었고 사람들이 너무 재밌는 거지. 모자를 천 원에 살 수도 있는 이야기가 있었고 이런 것들을 친구한테 전달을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팔기 시작했고 그렇게 해서 옥션이란 사이트가 그때 한 이십오 년 전에 생겨가지고 지금 또 존재는 하고 있죠. 그리고 생겼던 게 이제 지마켓. 지마켓은 다양한 상품군. 왜냐하면 경매가 너무나 어제 가격 다르고 오늘 가격이 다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피로감을 느꼈어요. 그렇게 해서 다양한 상품군을 확장하면서 지마켓이 성장을 했고요. 그러면서 이제 십일 번가 옷을 인터넷으로 사 입는다는 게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죠. 그렇다 보니까 패션이 더해지고 뭐 원 플러스 원이다 해갖고 십일 번가 뭐 이러면서 나왔던 게 십일 번가가 있었고, 그리고 지금의 스마트 스토어가 그 전에 개명을 두 번 했거든요. 제일 첫 번째 생겼던 게 샵엔이라고 해서 오픈마켓으로 생겼다가 국가의 제재를 받았어. 지금 쿠팡이 그 국회에 끌려 나가가지고 욕먹는 것처럼 네이버가 끌려 나가갖고 욕을 먹었고, 그때 샵엔이라는 게 야 너가 이제 이런 거 하지 마 해서 제재를 받아서 나온 게 스토어팜. 스토어를 하시는 분들을 내가 도와주는, 과거에는 내가 오픈마켓을 했다가 도와주는 사이트로 해서 스토어팜이 됐다가 그리고 다시 이름을 바꿔서 나온 게 이제 스마트 스토어. 이렇게 해서 이천 년도에 이제 경매와 공동구매와 누구나 판매하고 누구나 어, 살 수 있는 그런 공간 오픈마켓이 이천 년도에 생겼었고요. 그리고 이제 이천십 년도에 생긴 게 social commerce였어요. 지금의 쿠팡을 사람들이 잘 기억을 못 하는데 쿠팡의 원래 이름은 쿠폰 팡팡, 줄여서 쿠팡. 그리고 그 전에 티몬 위메프가 있잖아요. 티몬은 티켓몬스터, 위메프는 We Make Price, 가격을 내가 만든다 라고 해서 위메프라는 게 있었죠. 이런 사이트들이 갖고 갔던 초기 컨셉은 식당을 오십 퍼센트 하는 거였어요. 집 바로 앞에 있는 어떤 고깃집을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는 거지. 가게 사장님이 좋아할 거 안 좋아하지. 할인을 해야 되는데, 그런데 이제 딜을 하는 거죠. 대신 내가 천 명이 오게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가 제품을 하지 마시고요. 적정선에서 좋은 제품에다가 음료수 같은 걸 더해가지고 그 제품의 세트 가격을 오십 퍼센트 할인하세요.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분들이 할인하는 건 그렇게 높진 않았어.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하는 것 같아. 그래서 식당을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티켓을 판매하는 공동구매 사이트가 바로 티몬, 위메프, 쿠팡이었죠. 오프라인 중심의 식당 중심이었던 게 이제 점점 점점 온라인 중심으로 옮겨오면서 판매자 중심의 셀러분들이 유입이 되면서 지금의, 어, 쿠팡의 모습을 갖추게 된 거죠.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도를 잠깐 뒤돌아보자면 쿠팡과 스마트 스토어가 현재 존재하고 있고, 이 두 개의 거대 기업들이 현재 양강으로서 두 개가 존재하잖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물건을 살 때 보면, 그러니까 일상적인 제품은 크게 브랜드 따지지 않고 저렴하다면 무조건 사는 경우가 있고, 내가 알아보고 나한테 필요한 제품을 꼭 검색해서 사는 제품이 있잖아요. 내가 물건을 사는 행동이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사이트도 당, 당연히 쿠팡과 네이버가 있는 거죠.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을 봐도 똑같이 있어요. 아마존이랑 쇼피파이라고 있어요. 아마 쇼피파이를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건데 해외에 여러 가지 홈페이지를 만드는 걸 도와주는, 어떻게 보면 카페이십사랑 비슷한 서비스죠. 어, 거기는 검색 기반이 아니란 것만 빼고 이런 네이버랑 거의 닮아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브랜드들이 홈페이지 중심으로 성장하기보다는 네이버의 제품을 등록해서 나만의 그 공간을 만들어서 네이버에서 판매해 나가고 있죠. 그렇다 보니까 미국의 아마존이나 쇼피파이가 있듯 한국에는 쿠팡과 네이버가 있는 이 형태로 현재 이루어지고 있고요. 이때는 이제 작은 파도들이 있었죠. 뭐 새벽 배송이라든지 구매 대행이라든지 시커머스라든지 이런 작은 파도들이 치긴 했지만 이런 것들은 크게 지금은 중요한 것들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. 그런데 이제 요때 다시 뒤돌아보자면 이천 년도에 생겼던 오픈마켓에서 어쩔 수 없는 일 등만 살아남는 시대잖아요. 그러니까 이, 삼, 사 등이었던 옥션, 지마켓, 인터파크 이런 사이트들은 이제 서서히 존재감이 줄어들고 있고요. 또 티몬, 위메프, 쿠팡에서는 티몬이랑 위메프가 이제 서서히 줄어들고 쿠팡이 확 성장을 해서 이제 절대 강자가 되어버렸죠. 그렇게 해서 이제 살아남은 게 이 쿠팡과 스마트 스토어의 이 세상을 현재 살아가고 있는 거죠. 제가 십 년 단위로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이 당시에 정말 셀러로서 제가 이천이 년도부터 정말 많은 제품을 팔았거든요. 수백 가지 제품을 팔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 속에서 이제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들이고요. 이제 그러면 이제 십 년 단위니까 이천삼십 년을 봐야 되냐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시대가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다 보니까 이번에 큰 파도는 에이아이가 몰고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에이아이가 쇼핑몰과 더해졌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날 건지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지난 일 년 동안 고민을 많이 했고 회사의 여러 가지 채용과 조직 구조를 바꿔나가면서 중요한 목표들을 세워나가고 있죠. 어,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건 사라질 것들은 이제 다 사라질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사라지지 않는 것들이 뭐가 있느냐? 제가 처음 설명드렸던 바로 낮은 가격. 고객은 영원히 낮은 가격에, 즉 저렴하게 사는 것을 좋아할 것입니다. 이 감정은 바뀌지 않는 거죠. 여기에 에이아이가 어떻게 더해질까? 어떤 변화가 올 것인가를 봐야 되죠. 두 번째는 좋은 제품. 고객은 분명히 가격을 적정히 지불을 했으면 거기에 맞는 퀄리티 있는 제품을 요구하게 됩니다. 이 또한 중요하죠. 세 번째는 이제 빠른 배송. 내가 물건을 샀는데 빨리 당장 이 순간에 물건을 받았으면 좋겠죠. 오프라인 시장이 죽지 않는 이유는 정말 내가 이 순간 급한데 오늘 아침에 우리 애기가 핫팩이 필요하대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집에 찾아봤는데 없어. 그러면 마트라도 내려가서 한 개 삼천 원이라도 사서 줘야지. 그런데 나중에 쿠팡으로 주문하면은 한 개 뭐 삼백 원, 오백 원밖에 안 해요. 열 배가 비싸도 우리는 오프라인을 쓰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또 바뀌지 않는 게 바로 신뢰라는 키워드인 것 같아요. 이게 뭐냐면 리뷰랑 추천에 관한 이야기예요. 리뷰를 보고 물건을 구매한다라는 얘기가 지금 중요하다? 아니요. 옥션 시절부터 중요했어요. 이십오 년 전에도 리뷰 보고 샀어요. 대신 리뷰가 가장 밑에 있었겠죠. 그래서 제가 이십오 년 전에 처음 상세 페이지 만들어냈던 거 보면요, 저 밑에 있는 리뷰에 있는 부분을 캡처를 해가지고요, 저희 상세 페이지 최상단에다가 넣어줬었어요. 지금은 이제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잖아요. 상세 페이지에 이제는 리뷰부터 나오고 설명이 나오는 페이지가 많아요. 이렇게 리뷰 중심으로 제품을 구매한다, 이 감정을 보면 무슨 말이냐면 내가 A라는 제품을 살 때 약간 걱정이 되는 거야. 약간 두려운 거야. 이 제품이 괜찮을까? 그거를 확답을 받고 싶어해. 그러니까 많은 리뷰와 내가 필요한 상황과 대입을 시켜서 이 제품을 사야 된다, 안 사야 된다를 구분하기 시작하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같이 생각해 봐야 될 게 작년에 어, 인플루언서 마켓이라는 게 과거에 블로그 마켓부터 해서 꾸준히 성장했거든요. 인플루언서들이 정말 작게 작게 많이 성장한 시절이 최근 수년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어떤 의미냐면 많은 리뷰만큼 중요한 게 내가 신뢰하는, 내가 좋아하는 누군가가 한 명이 좋다라고 강하게 말해주는 게 되게 신뢰감을 느껴요. 그렇게 해서 인플루언서 마켓이 성장한 거죠. 내가 좋아하는 내 옆집 언니 같은 어떤 누군가 한 명이 이 제품 써봤더니 너무 좋아요.
그리고 또 바뀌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광고. 절대로 이 광고라는 것은 바뀌지 않아요. 광고라는 게 한자어로 보면 넓은 공간에서 소리친다라는 뜻이거든요. 즉 온라인이나 뉴스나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던 아주 옛날에 넓은 곳에서다가 우리가 소리를 치거나 종이를 써서 붙였던 활동 자체를 광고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. 즉 광고라는 것도 아마 영원히 바뀌진 않을 거예요. 그리고 또 바뀌지 않을 건 바로 브랜딩인 것 같아요. 이 모든 것들을 제가 한 번씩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 년 셀하 티비에 대한 계획을 조금 공유드리자면, 저희가 하반기에 멤버십 영상을 오픈을 했습니다. 멤버십과 일반적인 영상의 차이는 어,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할 수 없는 이야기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A라는 판매자의 제품을 가격을 어떻게 수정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판매량이 늘 수 있다. 이 경쟁자의 제품을 이렇게 개선해서 팔아라 라는 얘기를 공개적으로 할 수가 없었어요. 어쩔 수 없이 경험적인 이야기, 인사이트에 대한 이야기, 이론적 이야기를 유튜브에서 많이 해왔고요. 그거를 어떻게 잘 접목을 해서 실무에 잘 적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이제 멤버십으로 현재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, 체험판은 천 원에 운영하고 있으니 한번 이용을 해보시고, 아, 이런 영상이 나에게 실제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빨리 멤버십 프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됩니다. 현재 테스트 버전이 이미 백 명이 꽉 차 있고요. 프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신다면 일월 달부터 꾸준히 어, 멤버십 영상을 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지난해에 오프라인 강의를 했었고, 올해도 아마 한 번, 두 번 정도 오프라인 강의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때 조금 차이는 어, 실제로 브랜드를 만들고 그 브랜드를 어떻게 운영해 나가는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실무적으로 접근해서 강의를 해 나가고 있으니 저희가 오프라인 강의를 할 때 빠르게 신청을 해보신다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셀하 티비를 조금은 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니 어, 이 쇼핑몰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조금 더 많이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이천이십육 년의 새로운 셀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처음은 작았지만 꿈은 컸어. 하나씩 찾아낸 보물 같은 상품. 데이터가 길을 밝혀주고 돈들을 키워 하늘로 올라가. 수많은 나를 배워.